합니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 사무엘상 3장, 사무엘상 3장 1절로 6절, 사무엘상 3장 1절로 6절 말씀 우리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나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새벽도 깨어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문제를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우리가 문제를 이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사명을 지킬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잘 아시죠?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이 사무엘이 드디어 이제 역사 가운데 딱 이제 나타나는 그러한 이 지금 타이밍인데요. 이 엘리 제사장 1절에 보면 어린 아이 사무엘, 아직 어린아이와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지금 이 시대는 엘리 제사장의 시대입니다. 이제 엘리 제사장의 시대가 가고 누구 시대에 오는 거예요? 사무엘 시대가 이제 오는 그런 이 전환점에 있었던 사건인데, 이 엘리가 제사장으로 있던 시대에는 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 희귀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을 들려주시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상이, 여기서 이상은 계시입니다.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는 건 역시 하나님이 이상도 이 계시도 거의 아주 그냥 가뭄에 콩나듯이 그런 하나님의 계시를 그렇게 드물게 보여주셨다. 거의 계시가 보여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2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가서 잘 보지 못했다. 이것은 육신적인 눈을 말하는 거죠. 엘리 제사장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육신적인 눈이 어두워진 것도 어두워진 것이지만 이것은 영적인 시대적인 그 시대의 영적인 측면을 말하는 거예요. 즉 눈이 어두워진 거지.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거지. 여러분, 지도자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아무리 잘났든 못났든 그렇잖아요. 그 한 집안의 아버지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죠? 그 아버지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 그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이 삶의 모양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죠. 어쨌든 간 잘났든 못났든 이 한 교회의 담임 목사를 그 교회 공동체의 아버지로 세우신 거예요. 영적인 아버지로. 인정하십니까? 예? 뭐 나이가 어린데 무슨 아버지야 그러실지 모르지만 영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 한 교회의 한 사람 담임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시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성막을 공부할 때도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교회 공동체, 이 교회 공동체의 계시 일꾼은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계시를 부어주는 사람은 한 사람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새로운 담임 목사로 서 있는 제가 뭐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드는 것들도 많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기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여러분들이 복 받는 거야. 어? 부족한 것이 있으면 뭐 이랬네 저랬네 말할 거 없어요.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게 제가 복되는 길이고 또 여러분들이 복된 길이에요. 음? 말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소문을 터뜨리고 이것저것 말하지 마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게 우리가 같이 영적으로 축복받는 길이에요. 어느 공동체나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영적 공동체의 원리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시대는 영적으로 타락하게 돼 있는 거예요. 뭐 목사가 부족하든 아니면 교회가 뭐 어쩌든 이러나 저러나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실 수 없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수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 말씀이 없으면 그 결과 결국 그 해는 누가 다 오롯이 그 피해를 받는 거예요? 우리가 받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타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엘리 제사장이 이 뭐 육신적으로도 그렇지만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워져 있어. 어린 사무엘이 듣는 하나님의 음성을 엘리는 못 듣잖아.
세 번씩이나 하나님의 음성이 사무엘에게 들렸지만 사무엘은 듣는데 제사장인 엘리는 못 듣는 거야. 그만큼 어두워져 있는 거지, 영적인 지도자가. 결국 이 말씀이 없을 때, 말씀이 없으면 결국 이 영적으로 타락하게 돼요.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인데 이 두 아들도 이게 망나니들이야. 나가서 뭐 성전에서 뻘짓하고 말도 안 되는 짓 하다가 결국은 이 법궤를 가지고 이 블레셋하고 싸우러 나갔어. 나갔다가 어떻게 돼요? 법궤도 뺏겨, 이 두 아들도 죽어. 그 얘기를 전해들은 엘리 제사장이 의자 앉아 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어. 그냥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일어난 일들이 벌어져. 왜 그럴까요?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냥 어쩌다 생긴 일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보이지 않는 10의 8, 10의 9가 있어요. 그것이 영적인 세계예요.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되고 그 영적인 세계의 원리를 가지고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들에 의해서 빙산의 모든 대부분의 것들이 역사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그저 10의 하나, 10의 둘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은 더 열심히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특별히 기도하는 사람들은 더 그렇습니다. 말씀이 없이 기도하면 기도는 뜨거운데 말씀이 없으면 이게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불덩어리와 같아. 이 불덩어리가 어디로 튈지 모르는 방향을 잃어버린 불덩이가 될 수 있어요. 가슴이 뜨거워. 기도자의 가슴은 뜨거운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 견딜 수가 없어 기도해. 근데 말씀이 없으면 가슴이 뜨거운데 무엇까지 뜨거워지는 거예요? 머리까지 뜨거워지는 거예요. 머리가 뜨거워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하카리 가야 되는 거예요. 응? 하카리 가야 되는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그래서 늘 말씀과 기도가 균형을 이루는 것. 기도자는 말씀을 보충해야 되고, 말씀에 센 사람들은, 말씀에 굉장히 날카로운 사람들은 기도가 보충이 돼야 되고, 이것이 두 날개처럼 보충이 되어서 가야지, 그래 영적으로 건강한 거지. 나는 기도만 기도만 기도만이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 할렐루야. 이것이 같이 되어질 때 우리의 기도가 건강한 기도가 되고, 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 가운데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이란 존재는 참 웃긴 거예요, 여러분. 그죠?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자기가 알고 싶은 것만 알아요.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그래. 아무리 말을 해도 딱 귀를 닫으면 나머지는 안 들려. 내가 듣고 싶은 거 딱 듣고 마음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런 부분이 역시 발동하고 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되겠지요. 여러분, 이 그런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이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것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걸 몰랐지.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세 번씩이나 달려갔지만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여러분, 이 세 번씩이나 알아듣지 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죠. 여기서 우리가 깨달는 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하신다는 사실. 사무엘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고, 그리고 말씀을 하기를 원하신 거고, 우리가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교자의 설교를 통해서, 지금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찬양을 통해서, 혹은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러 가지 채널을 가지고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들어야죠. 근데 듣지 못해요. 여러분들, 이 계시록 3장 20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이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 말씀을 우리가 언제 많이 사용하냐면 전도지에 많이 집어넣어요. 근데 사실 이것은 불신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이것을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누구에게? 믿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지금 주님은 문 밖에 서 계신 거예요. 말씀을 하고 하시기를 원하는 거고 같이 대화하기를 원하시는데 정작 믿는 자들이 문을 안 열고 있다는 거예요. 왜? 듣고 싶은 것만 들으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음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받아야 되는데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문을 딱 닫아버리는 거야. 아, 이건 참 비극이죠. 이게 정말 우리가 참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들으시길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정말로 간절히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때 그러죠? 하나님 말씀 안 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아니요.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내가 듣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듣지 못하는 것이지 지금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루 24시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늘 주님께 초점을 맞춰야 되고 내게 무슨 말씀하시는지 귀를 기울여야 되고, 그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엘리야가 들었던 세미한 음성, 아주 작고 가느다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집중해야 돼. 그래서 새벽이 중요한 거야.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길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음성 듣지 못하면 하루 언제 듣겠어요? 바쁘고 시끄럽고 분주하고 말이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듣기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11절에 보면 오늘 말씀 뒤에 있는 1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랬어. 어제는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랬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누구에게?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랬잖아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사명을 감당했던 그 모든 성경의 위대한 믿음의 조상들을 보면 공통점이 뭐냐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갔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음성 듣기를 하고 갔다는 거예요. 어떤 아주 믿음의 조이 도우슨이라고 하는 그런 자매님이 계신데, 이 분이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것까지 물어봤다는 거예요. 하나님, 화장대 앞에 앉아가지고 립스틱을 칠해야 되는데 하나님 오늘은 어떤 립스틱을 칠하고 나갈까요? 이 우스운 소리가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것조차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는 그런 훈련 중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죠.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그렇고 지금도 우리도 그렇고 역시 기도하는 사람들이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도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기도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가장 먼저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하시기.